네? 멜랑새만 먹어요?
멜랑차? 먹어볼까?
그러네.
이거?
3월 5일까지. 이거는 티라미수. 이거 저번에 우리 먹어본 거지?
그랬던 것 같아.
두 개 사자.
여보 들어가 파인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오늘도 코스코. 눈이 엄청 오는데 코스코 갔다 왔어요.
Crispy onion.
Crispy onion.
이거는 뭐야? 피망.
뭐라고 하죠? 피망 길다란 거. 얘는 브로콜리, 바나나,
브로콜리, 바나나, 어게인,
두부, 내일 만두 해 먹을 거.
두부, 만두, 돼지고기 갈은 거.
돼지고기 갈은 거, 라자냐.
세일했어. 새 도시락.
이번에 그 baby back rib 세일해가지고 오늘 저녁
오늘 저녁.
두 개, 두 개 다. 요 도시락에 싸고.
도시락.
요거는 김, 커클랜드 김.
커클랜드 김. 쏘리.
요거는 우리 먹을 핫도그.
화이트.
배고파. 빠니니용 햄.
햄 다른 거 샀어, 이번에.
네, 이번에 다른 거 사봤어요. 약간 한국 포도 같은 거, 포도가 있어가지고 포도 사봤어요.
맛있을까?
맛있겠죠? 인가요?
아니요, 3g.
설탕이 조금밖에 안 들어있는 젤리.
한 개, 예.
당근.
야채를 이제 먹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당근 먹고 당나귀 되겠다. 카라카라.
이거는 안에가 이렇게 색깔이 핑크예요.
핑크.
맛있어요. 깜짝이야. <laughs> 맛있어?
응? 맛있다.
맛있죠? 너무 맛있다. 내가 생각한 그 맛이야.
뭐 맛?
애들 없을 때 몰래 아이스크림 먹기 제일 재밌어. 얘들아, 엄마 너네 없을 때 아이스크림 그냥 퍼먹는다. <laughs> 안 덜어먹고. <laughs>
나 이게 내 스타일이야.
그래? 샵 뭐야? 응, 읽어줄게. Je suis marocain. Je souvent.